저는 방사청이 지금보다 좀 기능이 더 강화되고 확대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.
네. 네.
국방 관련해서 우리 민간 R&D 규모가 엄청 낮죠. 정부가 가지고 있는 예산에 비해서.
네.
저는 이 부분이 좀 이상해요. 왜 이분들도 사업하고 이러는 분들인데 본인들 R&D 비용이 이렇게 터무니없이 낮는지.
네.
사회주의 국가긴 하지만 중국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하거든요. 민간이 한 10배 정도 많거든요. 그런데 우리는 왜 그렇지 않은지 좀 궁금한데, 국방 기술에 대한 운영 체계에서 비롯됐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거꾸로 소요재기라든가 잠재적 중장기적 소요재기 이런 것은 방사청이 좀 주관을 하면서 무기 수요 같은 것도 처음부터 설계하고 하다 보면은 방산 수출의 문도 넓어지고, 이게 생태계 관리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연구개발부터 해가지고 제작을 하고 유통하고 이런 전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, 지금 뭐 이걸 국방부가 전체를 통합 관리하든 아니면 방사청이 하든 누가 하든 상관은 없지만, 그래도 방사청이 민관 협력 체계를 구축하는 부분에 있다고 봅니다. 아무래도 국방부 하면 뭔가 좀 더 대외비가 많은 것 같고 접근성이 떨어지고 이러는데, 그거보다는 뭔가 좀 부드럽고 소프트한 방사청과 여기 기품원과 ADD가 있으면 뭔가 민관 협력 체계가 좀 더 수월하지 않겠습니까? 군산학을 주도하는 미국 같은 경우도 나사가 여러 가지 국방과학 기술에 대해서 수천 건을 한 해에도 민간에 오픈하고 그런 오픈된 기술을 중심으로 해서 상용화되고 이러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더 수요가 더 확대되고 그 R&D는 더 많아지고, 그런데 이게 조금 국방부로 가면 경직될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. 방사청이 하면은 민관 협력이 좀 활성화되고 기술 개발이라든가 이런 게 조금 더 확대될 것 같은데, 저는 방사청이 지금보다 좀 기능이 더 강화되고 확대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.
네. 네.
국가 전투력에 대한 수요도 그렇고 민간 수요까지 확대되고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연계성의 시너지가 높아진다고 보고, 더군다나 국방기술 내에서도 전력자산을 증가시키면서 자산과 자산 간의 연계를 통해서 훨씬 더 통합된 패키지 설계가 가능하다고 보는 거죠. 그 역할을 방사청이 해야 되는데 방사청이 이거에 대한 중심과 이것을 못 잡는 거 아닌가. 그러니까 자꾸 국방부가 야, 이런 부분들은 통합관리를 차라리 국방에서 하는 게 낫겠다. R&D 부분은 이러는 거 아니겠어요? 뭔가 좀 방사청이 생각이 바뀌어야 될 것 같은데.